모아 모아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디 안녕하시기를 바라면서 진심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아, 지금 몇 주째 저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고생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여러분 집에서 tv 시청 많이 하시면서 업데이트된 소식을 계속해서 이제 알고 계셔야 됩니다. KTN 열심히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은 조이스 구 회계사님 모시고 유산에 대한 마지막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지내시기 어떠세요?
아, 지내는 게 좋은데, 좋은데, 손님들이 이제 비즈니스 때문에 어려우신 분들이 생겨서 좀 마음이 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어, <laughs> 좋은데. 아, 그러니까요. 네. 어, 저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점심 식사 때 식당을 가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 확실히 손님이 줄었어요.
맞아요.
이제 밖에 나오시는 분들이 적어지시고, 저도 저녁은 자꾸 집에서 먹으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데, 한편으로는 이제, 어, 어떡하지?
맞아요. 어, 어,
식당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 직원들이랑 단체로 먹으니까 돌아가면서 가자, 식당을.
맞아요. 네, 아예, 예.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좀 보탬이 되고 싶고, 어쨌든 우리는 점심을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한번 가고, 저기 <laughs> 한번 가고, 이렇게라도 하자.
아, 그러니까 손님이 너무너무 줄었는데, 손님 중에 좋아하시는 분은 liquor store인 것 같아요.
네. 아, 왜요?
너무 장사가 잘 돼서,
어머, 사람들이 화가 나니까 술을 마시나?
없어서, 집에서 제 생각에 집에서 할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거는 없어서 못 파신대요. 근데 이제 근데 그런데 이제 보통은 이렇게 사람 많이 모이는 데는 안 가시니까 예, 그래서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음, 네. 어, 아니, 저는 총알이 잘 팔린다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음. 맞아요. 이상하게 이런 때면 그게 우리가 이제 liquor도 그렇고 그런 그런 무기류도 그렇고 이게 sin tax가 붙어요.
이야, 네.
그러니까 SIN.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tax를 더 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죄란 소리네.
그 맞아. 근데 그런 게 잘 돼요.
오, 네.
근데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아, 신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게 되게 좀 신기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어, 그런 면에서 오늘 토픽하고는 사실 뭐 연관은 없지만 가짜뉴스 뭐 이런 sin tax 이런 거에 대해서 잠깐 짚어보고 싶어요.
음. 네.
이거 굉장히 제가 갑자기 생각한 건데, 어, 이번 주에 한국에서 어떤 작은 교회에서 소금물 분무기 사건이 일어나서 그 같은 뭐 백삼십 명 정도 되는 교회에 오십 명의 확진자가 난 거예요.
네. 음, 네네. 네. 네. 네.
근데 그게 뭐냐면 소금물을 분무기에 넣어서 입을 이렇게 뿌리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죽는다.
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교회, 교인들한테 이렇게 해서 다 옮은 게 된 거예요.
아이야.
하필이면 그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던 분 있으신 거죠.
그런데 그럼 그 뉴스를 어, 어떻게 알았을까? 이분은 도대체 그 뿌리신 분은 어떻게 알았을까? 유튜브랍니다.
아유,
어떤 유튜버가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걸 올린 거예요?
제목을. 왜냐하면 자기는 이 뷰어를 많이 해야 돈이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제목을 의사들만 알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퇴치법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내용이 뭐냐면 코로나가 소금물에 죽는다. 절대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아니 그랬으면 벌써 얘기했지. 왜 얘기를 안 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소금물을 뿌렸다는 겁니다. 믿은 사람도 말도 안 되고 퍼트린 사람은 감옥 가야 돼요. 여러분, 가짜뉴스 퍼트리시면 감옥 갑니다.
음,
오늘 지금 이 상황에서도 가짜뉴스 몇몇 개가 돌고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저 흥분했어요, 여러분. <laughs> 가짜뉴스에 현혹되지 마셔야 돼요.
그러니까요.
가짜뉴스 잘못 퍼뜨려서 나도 죽이고 이웃도 죽이고 또 비즈니스, 상대방 비즈니스를 망하게 하는 경우 있어요.
음.
여러분 정말 유튜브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 어, 카톡으로 도움되라고.
말 카톡이 진짜 <laughs> 많이 돌아요.
아, 도움되라고 그러니까 보내시는데 저는 심지어 어떤 그 정부 기관에서 일하는 사람이 보내놓고 반나절 후에 죄송합니다. 가짜뉴스랍니다. 이걸 보낸 거 있죠.
아,
그 사람도 이게 진짜인 줄 알았던 거예요. 뭐 스탠포드 어디에서 발표를 했다는 둥. 그러면서.
그러니까, 예.
아, 여러분 저 흥분했어요. <laughs> 죄송해요.
어, 지금 이런 때일수록 정말 이걸 지키기가 예, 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사실 이런 때일수록 이제 서로 우리가 도와주는 차원에서는 이렇게 낼 거는 내고 좀 이런 거 잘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스몰 비즈니스, 우리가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뭐 Social Security tax를 뭐 영 퍼센트로 해준다 그런 proposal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가 사실은 이제 그런 일이 이천십일 년에도 있었어요. 이천십일 년, 십이 년에도 오바마 대통령이 어, Social Security tax를 감면했단 말이에요. 이 퍼센트 정도인가 뭐 이렇게 했어요. 단기적으로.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영 퍼센트니까 이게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고 그때만 해도 고용주들은 Social Security tax를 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그 둘 다 다 없앤다고 하면 이제 그런 proposal이 올라가서 그게 우리가 이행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 순 그 쇼라니까 어떨 때는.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데 사실 이제 트럼프 쪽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좀 이제 계속 consistent 한 거는 있어요.
아, 밀어붙이겠죠.
그 사람은 작년에도 사실 그런 거를 냈어요.
음, 음.
Social Security benefit을 줄이겠다.
아, 아,
그런 걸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은 지금은 굉장히 가장 많이 이제 hurt하는 사람들이 작은 자영업자들인 거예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서로에게 좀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었잖아요. 우리 한인타운에도.
네.
그러니까 이제 서로에게 좀 이렇게 좀 나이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서로 도와주는 차원에서.
그러니까. 네.
예.
서로 도와주는 차원에서 일을 하셔야 된다고 지금 생각하고요.
음, 음.
마침 이제 tax 얘기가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이제 그 비상사태, 전국 비상사태를 선포하면서 비상사태라는 단어 때문에 또 패닉이 되신 분들이 있으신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네. 예.
그런데 사실은 비상금을 모아뒀던 걸 풀겠다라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 뜻이에요.
그거 잠깐만 설명해 주세요.
예. 그러니까 이제 비상사태라는 거를 declare를 해야 그 이렇게 말하자면 어떤 돈, 한 오십만 어, billion 달러, 어, billion 달러를 돈을 쓸 수 있는 게 생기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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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마어마한 돈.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는 우리가 이거를 declare를 하고 필요한 데 돈을 다 보내주겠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declare를 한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비상사태 그 이제 기자회견이 있을 거다 했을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막 주위에서 저한테 카톡 보내는데 곧 정부가 셧다운 된다.
네. 네. 아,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상사태라는 뜻을.
음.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일을 해결해야 되는 사람들이 셧다운을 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렇죠. 예. 어, 아, 그렇죠.
아니 도대체 뭐야.
예.
막 근데도 불안하니까 제가 근무 중에 티비를 켜고 그걸 지켜보게 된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그렇게 뜬 소문, 헛소문 <laughs> 정말 여러분 지금 안 그래도 흉흉하니까 그런 소문들은 좀 조심해 주시고요.
예, 맞아요.
지금 이제 어쨌든 전 세계가 난리가 났고 나만 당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사재기 조심하시고 사재기 꼭 필요한 사람이 못 사고 있어요.
그거 맞아요. 예, 맞아요. 아, 맞아요.
네. 근데 계속 얘기하잖아요. 휴지 계속 만든다고. 그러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는 여러 가지로 얘기를 했는데 물론 돈을 푸는 거가 첫 번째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그, 그 그런 물건을 대는 거 있잖아요. 서플라이 체인에 대한 얘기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제일 궁금한 게 그거잖아요.
그렇죠. 아우, 그럼요.
사실 저도 <laughs> 주말에 그런 적이 없었는데 이제 어 휴지가 떨어졌네. 그러니까 별 생각 없이 간 거예요.
네.
그랬더니 진짜 네 군데를 들렸는데 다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떡하냐고, 글쎄.
그러니까 사실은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없을까 봐 그렇게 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우리가 돈도 풀고 우리가 다 알아보고 있으니까 서플라이 체인도 보니까 이게 계속 나올 거니까 그렇게 하지 마라.
네. 네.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서로를 좀 배려하는 거가 좀 많아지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 야, 여러분, 제가 흥분을 해서 너무 죄송한데요. 그만큼 마음이 안타까워요.
네,
어, 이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일들이 있으니까 다 같이 조심은 하지만 다른 사람을 허트하는 행동은 하지 말자, 그런 얘기고요.
맞아요. 네, 네, 네.
오늘 이거 주제 못하고 넘어가게 생겼어요. 자, 네, 알겠습니다.
빨리 얘기해야 돼. 아,
자, 이제 오늘이 우리가 그동안 얘기했던 상속의 마지막 얘기, 마지막 부분인데 저한테 이런 거를 보내셨었어요.
네, 네,
이게 뭐냐면 이게 이렇게 화면에 딱 보이는데 이제 우리 큰 화면에도 틀어주셔야 되는데 개인 문서 locator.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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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네.
네, 개인 문서 locator.
우리가 이제 그러면 저 이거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제 슬라이드를 일단 올려드릴게요.
네.
그게 뭐냐면은 제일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자산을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제일 첫 번째 단계는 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적는 거예요. 인벤토리 한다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가게 하면 인벤토리 뭐 있다고 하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내가 가진 게 뭔가.
네.
그거를 가장 먼저 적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음. 적다 슬플 것 같아. 너무 없어서. <laughs>
그럴 수도 있고 또 오히려 또 생각보다 어, 뭐가 있네 그럴 수도 있고요.
어우, 생각보다 많았네? 이렇게, 어, 어.
근데 뭐든지 간에 근데 사실은 이걸 하다 보면은 이제 우리가 언제 올지 모르게 되는 그 어떠한 것을 준비하는데 스스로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게 제일 첫 번째일 것 같아요. 이제 주고 이런 건 그 다음 문제니까 자산을 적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이 자산을 적는 거가 아까 보여주신 그 이제 개인 문서 loca, locator.
네네. 음. 이게 개인 문서 locator 이게 화면에 보여야 돼요.
네. 예.
<laughs> 네.
원하시면 이제 방송국에서 이렇게 나눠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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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하시는 분들한테. 근데 그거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내가 뭘 갖고 있나가 제일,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자기 혼자만 알면 사실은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치, 이거를 잘 적어서 <laughs> 내가 잘 갖고 있어. <laughs> 그럼 뭐야?
그러니까 진짜 실질적 이런 케이스 있었어요. 이런 걸 굉장히 잘 해놓으시고 키도 다 뭐 duplicate copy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래서 이걸 bank safe deposit box에 넣어 놓으신 거죠.
네. 어. 네.
근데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한 거예요.
내가 거기 뭐가 있다는 거를.
그러면 정말 어떻게 할 수 없어.
<laughs>
진짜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이걸 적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적어도 두세 개 카피를 한다든가 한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우리 식구들이 요새는 뭐 어떤 이메일 시스템을 다 사용하니까 그 쉐어 드라이브에 넣어놓는다거나 그런 것도 이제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어. 음. 네, 네, 네. 어. 어, 그게 굉장히 좋겠다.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대신 이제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가 아, 여기다 놓으면 secure해. 우리가 그게 제일 사실은 걱정이잖아요.
맞아. 누가 볼까 봐.
누가 보면 어떡해.
맞아요. <laughs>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 Gmail을 되게 많이 쓰시고 그다음에 Outlook을 많이 쓰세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Gmail에서 Gmail 가는 거는 다 encryption이 돼요. 저절로. 그러니까 그거가 우리가 식구들끼리 한다면 그게 좋은 방법이겠죠.
음.
Gmail 다 Gmail account를 만들어서 왔다 갔다 하는 거가 다 encryption이 되고 Outlook은 또 Outlook대로 그렇게 encryption이 돼요.
어. 어. 음.
근데 내가 Gmail에서 Outlook으로 보내거나 Outlook에서 단대로 보내면 그건 encryption이 안 되죠.
음. 네. 네. <gasps>
Encryption을 원하면 이제 그 서비스를 사야 되는 거예요. Fee를 내고.
어, 어.
그러니까 비즈니스들은 그걸 다 사겠죠.
음, 그렇죠.
왜냐하면 누가 어떤 어카운트를 갖고 있는지 모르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 small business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정보를 쉐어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야, 어.
그러니까 이제 locator를 쓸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다 이름, 주소 뭐 이런 게 중요하겠죠.
아, 내가 누군지를 밝혀야 되는구나.
그죠? 그러니까 그래야지 이제 서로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뭐 그 보신 대로 뭐 뱅크 어카운트를 쓰는 거라든지 제가 어떤 체크 리스트를 하는 거죠.
어, 네. 네네. 네.
말하자면 체크를 해가지고 나는 이게 있고 이거 있는데 누가 있고 여기 beneficiary는 누구로 되어 있고 뭐 이런 걸 써놓으시면 좋겠죠.
맞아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어, 내가 혹시 바꾸게 되는 유서라든지 다시 바꿀 수 있잖아요. 유서라든지 내가 혹시 바꾸게 되는 beneficiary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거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이 다, 다 업데이트를 하면 좋지만 업데이트를 하면 좋지만 그렇게 못할지라도 어 여기 이 사람한테 찾아가면 되겠구나.
어, 어, 네네.
예를 들어서 이제 제 손님이시라면 그러면 제가 이제 그 자녀분들한테랑 이제 contact information을 다 받잖아요.
어, 네.
그러면 그 이제 거기다 써놓으시는 거예요. 내 씨피에이는 누구고, 내 어드바이저는 누구고, 내 investment 하는 사람은 누구고, 이 사람 contact information 이렇고, 이걸 이걸 해줄 수 있고, 이제 그런 정리를 해놓으시는 거죠.
아, 어, 어, 어. 음,
음.
음. 야, 이제 생각보다 간단해요. 이거를 받아보면. 근데 이렇게 말로 들으면 좀 복잡한 것처럼 들리는데, 그럼 이제 이 개인 문서 locator를 적은 후에 그 다음 스텝은 우리가 앞편에 너무 코로나에 흥분한 관계로 <laughs> 잠시 쉬고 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모아마톡 오늘은 베스트 회계사 조이스 구 회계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조이스 구 회계사 자랑 잠깐 해도 돼요, 내가?
어, 너무 좋죠. <laughs>
<laughs> 어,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영어와 한국말이 다 능통합니다. 그거는 우리로선 굉장히 부, 이게 뭐지? 부러운 일인데요. 일은 정말 잘한다는 걸 제가 보장을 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떻게 개인적으로 보장하느냐, 뭐, 너 어쩌려고 그딴 소리 하느냐 하는데, 제 동생 아니에요. <laughs> 제 동생 아니에요. 피부치 아니고 혈육가 아닌데, 어, 정말 일을 너무 깔끔하게 잘하고, 그리고 이, 이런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어요. 사심이 다른 사람보다 적어요.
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어, 그렇죠.
왜냐하면 누구, 왜 비즈니스 하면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내 best interest가 뭐냐가 아니라 고객의 best interest가 어디에 있느냐를 음.
음, 음, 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 중요해요. 예.
그게 저한테 되게 감동이에요. 저는 이제 게스트잖아요. 게스트.
네.
그렇게 오셔서 얘기를 하고 이제 이 방송 전후로 얘기를 좀 하고 이렇게 해보면 내가 이 일을 해서 백 불을 버는 거에 대한 관심보다는 내가 이렇게 해서 고객한테 이천 불을 벌게 하는 거, 그러니까 돈을 실제로 버는 게 아니라 tax를 절약하거나 플랜을 세우는 거에 훨씬 집중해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어, 이 왜 이제 뭐 한 달에 한 번씩 왜 조이스 구가 여기를 나오냐고 물어본 사람이 저한테 있어요.
음. 아, 예. 예.
네, 그 나오는 사람만 나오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정말 필요한 정보를, 우리 미국에 살 때 필요한 정보를 아낌없이 그리고 정확하게 나눠주셔서 제가 계속 사실 제가 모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나 자랑 이렇게 막, 아, <laughs> 아 진짜 부끄럽죠?
예. 네, 뭐 되게 오글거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너무, 너무 진심을 담아서 얘기, 얘기해드리는 거고요.
네. 네.
자, 이제 우리 자산에 대해서 얘기하고 상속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이제 몇몇 분들이 아유, 돈 있는 사람들 얘기만 해 하는데 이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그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집 한 채, 뭐 아니면 예금 얼마가 있어도 이게 probate court를 가지 않고 정리가 될 수 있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일환으로 지금 이제 개인 재산 뭐 그 locator를 썼어요.
음. 어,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걸 다 썼어.
네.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쉐어 해야 되겠죠.
네.
내가 가까운 사람들하고 다 쉐어를 해야 되겠죠.
그건 좀 부끄럽긴 한데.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무슨 일이 나한테 생기면 해결할 사람들.
어. 지금처럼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있고 이럴 때 이거 되게 중요하네요.
예. 그렇죠. 예, 사실 제 손님 중에 한 분이 이제 보통 이렇게 tax return을 하시고 그걸 갖다 빨리빨리 하시는데 이번에는 늦어주셨는데 이제 이메일이 온 거예요.
음. 네. 네네.
자기가 넘어졌다고. 근데 연세가 좀 있으시거든요.
어. 어.
근데 이제 그, 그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넘어지는 게 되게 위험하세요.
굉장히 위험하죠.
어, 나이 드시면.
네. 음.
그러니까 갑자기 생각지 않았던 일들이 이렇게 발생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에게, 그러니까 내 이제 상속인이 될 수도 있고 부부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혼자 계신 분도 생각보다는 되게 많아요.
음. 음. 많죠.
예.
네. 음.
그러니까 그분들은 진짜 뭐랄까 어, 걱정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이제 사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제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누구한테 가서 이것을 해야 될지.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서도 이제 되게 중요하세요.
그쵸. 음. 음.
그러니까 그 아예 내가 잘 모르겠으면은 이제 지금이 제일 좋은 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나한테 맞는 좋은 어드바이저를 찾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제 한 명 갖고 부족하다 싶으시면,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두 명을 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막 일이 다 생기면 그때 좋은 사람을 찾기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렇지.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걸 다 적어 놓으시고 난 다음에 하셔야 될 거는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내 자녀들한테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해결을 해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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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자녀들의 이익을 생각해서 해줄까? 아니, 이 한 사람만 갖고는 부족하겠다 하시면 한 사람을 더 정하시던지 아니면 제삼자를 아예 정하시던지.
음.
그러니까 그런 거가 아, 너무너무 중요해요.
음.
그런 다음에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저번에 커버한 거 있잖아요.
음.
뭐, 그러니까 은행 어카운트라든지 investment account라든지 은퇴 어카운트 같은 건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beneficiary를 정하시고 그렇게 다 하시면 되시고, 그렇지만은 이제 유서를 안 썼으면 유서를 쓰고, 그다음에 내가 이제 건강이 안 좋아졌을 때 내가 혹시 뭐 어, dementia 같은 거 걸렸을 때 어떻게 해요?
네. 음. 어. 음. 네. 음.
그거에 대한 것도 다 써놓으시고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음. 음. 사전 의료 연- 연명서 그것도 꼭 써야 되고요.
맞아. 네, 그거죠.
네, 네.
그게 그거죠.
음.
그다음에 이제 위임장. 아, financial 위임장을 꼭 써놓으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내가 아팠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그거를 준비를 다 해놓으시고, 그 중에 제가 이제 정말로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우리는 사실 맨날 이런 일을 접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음.
보통 사람들은. 사실은 우리가 너무 아이디어가 없어서 어, 올, 잘못된 뉴스를 보고도 우리가 혹한단 말이죠.
음, 그렇지. 맞아요. 네.
그러니까 똑같아요. 이제 모든 일이.
음.
그러니까 모든 일이 발생했을 때는 거기에 맞는 전문가를 찾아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돈을 주더라도 그게 결국은 세이브하는 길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한 사람이 모든 거를 다 할 수는 없어요.
음.
그러니까 누가 와서 내가 다 해줄게라고 하면 그건 아니에요.
어, 살짝 걱정해봐야 되는 거네.
어, 살짝 걱정해봐야 돼요.
음, 음.
왜냐하면 내가 저는 변호사가 아니고 변호사가 할 일을 대체해 줄 수 없고 저는 씨피에이인데 다른 사람이 누가 와서 내가 그걸 일을 다 대체해 줄게 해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음. 특히 옆집 박 권사님이 못해줘. <laughs> 그거는 아주, 네.
못해줘. 네.
음.
그리고 정말 우리는 이렇게 어떤 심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굉장히 우리가 어려워질 때는 이제 우리 이제 정신적인 지주들을 찾아간단 말이에요.
네.
그게 이제 나를 위해서 뭐 대신 기도를 해주는 템플을 갈 수도 있고 또 뭐 교회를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옆에 권사님한테 갈 수 있단 말이죠.
아. 음, 음. 네, 스님한테 갈 수도 있고, 뭐, 신부님한테 갈 수도 있고, 맞아요.
어, 그렇죠. 아, 신부님한테 갈 수도 있고 모든 그런 그런데 가는데 아, 이제 내 그러니까 우리 생각은 좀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기본적인 생각은.
음.
그러니까 그 전문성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정신적인 전문성이 있고, 그러니까 spiritual 전문성이 있겠고, 일에 대한 전문성들이 있는데 그걸 다 합쳐서 한 사람이 다 해줄 수가 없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영적 지도자는 영적인 거에 대해서는 전문가시지만 우리가 뭐 비즈니스를 언제 열어요, 닫아요, 얼마를 벌까요?
음.
이건 모르신다는 거죠.
그렇죠. 어, 그리고 내 준비를 파이널 그 스테이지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내가 자산을 더 자라게 하는 데 있어서는 또 그건 또 다른 전문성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것들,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전부 다 적어놓고 그 다음에 내 주위의 사람들한테, 가까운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execute를 해야 돼요.
음, 음, 그렇지.
네.
네.
이걸 하기로 했으면 해놔야 돼요.
해야지.
예. 그러니까 설명만 들은 다음에는 아무 소용이 없죠.
네, 네, 네.
그걸 해놓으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를 내가 없어도 할 수 있게 이제 지금 다 좋을 때, 급하지 않을 때 이제 나한테 필요한 전문가들을 만나고 인터뷰를 해보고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시는 거가 너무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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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제 집안에 새 생명이 태어날 때 정말 많이 준비하거든요.
맞아요.
뭐 애기, 옷, 장난감 다 준비를 했는데 태어나면 죽는 건 정해져 있는 일인데 이 죽는 거에 대해서는 태어나는 것보다 훨씬 준비가 미흡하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예.
어,
그러니까 저번에 우리 잠깐 얘기한 대로 우리가 이제 갑자기 무슨 일이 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 그러면 우리 소셜 media account들 엄청 많잖아요.
네, 네,
그럼 그거 어떻게
네, 네, 네. 그러니까 나는 죽었는데 페이스북은 계속 살아있고 친구 신청 계속 들어오고 아, 너무 슬퍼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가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음. 네.
링크드인도 있고 뭐 그 페이스북도 있고 뭐 이메일 어카운트도 forever 있겠죠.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런 모든 거에 대한 정리를 다 해놓고 이제 close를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가장 효과적으로 효과적으로 말하자면 혹시 tax를 내야 되면 tax를 가장 효과적으로 줄이게 준비를 해놓겠냐.
네. 네. 음.
이제 그것일 것 같아요.
네.
예.
음. 이제 제가 사실 오늘 아침에 어떤 분이 물어봤기 때문에 생각이 났는데, 어, 나는 뭐 돈도 별로 없는데 그 probate court라는 거를 그래도 갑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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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뭐 집 한 채인데? 이렇게.
조지아에서는 우리 real estate에서는 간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안 갈 수 있는 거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코트에 가서 이제 그걸 얘기를 하면 돼요.
아, 네, 네.
이 집이 주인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 자녀들, heir가 전부 다 사인을 하고 우리는 다 동의한다. 그냥 이렇게 하는 거로 동의하고 우리는 가지 않겠다.
음, 음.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집 한 채밖에 없고 우리 자식도 한 명밖에 없어. 그러면 좀 나을까요?
그러면 이제 자식이 가서 등록하면 되죠. 아무도 컨테스트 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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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한 명밖에 없어. 그럼 이제 이, 이- 이런 경우는 정부의 빚만 안 지고 있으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자식보다 정부가 우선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제일 먼저 뺏어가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금이나 이렇게 정부에 진 빚이 없고, 어, 나는 뭐 집 한 채밖에 없고 예금 통장에 한 몇천 불밖에 없다.
예. 그렇죠. 응.
이러면 그냥 할 필요 없다.
할 필요 없죠. 응, 할 필요.
근데 자식이 둘만 돼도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이제 동의를 안 할 수 있으니까.
둘이 같이 가서. 네.
동의를 안 할 수 있으니까.
음, 직원 중에 미국 직원이 그 이제 어머님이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자매였어요.
네네. 네네.
그런데 십오만 불짜리 그 모바일 하우스 같은 거를 남겨놓으셔.
음,
굉장히 방 두 개 아주 조그만 거예요. 십오만 불짜리를. 그런데 둘이 싸움이 되더라니까요.
맞아요.
이게 집이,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심각해지는 거더라고요. 엄마는 풀 페이를 하셨어요.
음,
근데 동생이 마음이 넓어갖고 돈은 언니가 더 많았거든요.
네.
마음이 넓어서 어떻게 했냐면 지금 시세의 반을 내가 너를 주겠다. 그리고 여기 밀려있는 tax나 전기세도 내가 다 내겠다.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언니가 고민을 한 게 뭐였냐면은 그럼 집값이 오르면이더라니까요. 그 순간에 언니가 고민을 그러다 집값이 이십만 불이 되면 내가 손해인데 이거를 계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probate court에 가서 하는 거를 피하기 위해서 굉장히 간단한 준비예요.
그렇죠.
지금 이제 준비해 주신 거 이거 아까 뭐 방송국에서 프린트해 줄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음, 네.
전화하세요. 이거 드릴게.
음,
개인 문서 locator. 그 다음에 이제 beneficiary 누가 받을 것인가.
네. 음, 네네.
그리고 제삼자 정도가 이제 이걸 어떻게 처리하는 거를 증인처럼 알고 있으면 아주 작은 재산이라도 나중에 돌아가시고 났을 때, 내가 죽고 났을 때 분란이 없이 해결할 수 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예.
그러니까 그 케이스에서도 사실은 그 언니분이나 동생분이나 그러니까 자기 본인들이 어드바이저를 가지고 계시면 사실은 그 언니도 그렇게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네.
그 언니도 이십만 반 받았어?
그러니까요.
받아서 자기가 딴 거 하면 돼요.
음. 그럼 이자가 생기는데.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뭔가 우리가 꽂히면 그게 되게 힘들어요.
네.
근데 그거를 sister끼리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못했어요.
그러니까 third party가 할 수밖에 없는데 그 우리가 일단 무슨 일이 벌어지면은 제삼자를 불러서 신뢰하고 한다는 거가 사실은 너무 힘들어요.
네. 네. 음. 뭐 힘들죠.
네.
그땐 이미 늦었어.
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준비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네.
사실 뭐 어, 상속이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냐 하지만요. 여러분, 우리가 떠난 후에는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그동안 그 조이스구가 얘기했던 사 주, 네, 사 회차에 걸친 상속에 대한 그 비디오가 저희 유튜브 KTN 애틀란타 유튜브에 다 올라와 있어요.
음. 네.
요즘 이제 집에서 지내시는 시간이 많으시잖아요. 저희 KTN 애틀란타 유튜브에서 조이스구 찾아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맞아요.
아, 뭐 어쨌든 여러분 모두가 같이 건강하게 이 힘든 시기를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케이티엔에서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어쨌든 티비를 많이 보실 거잖아요.
네네.
<laughs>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 주의하시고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